아, 추워라. 예, 안녕하세요. 걷는개똥입니다. 오늘은 해파랑길 17코스 걸으러 왔고요. 여기 17코스는 정보를 주는 해파랑길 표지판이 없네요. 17코스는 18.3km고요. 여기 포항 송도 해수욕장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 영일대 해수욕장을 지나서 칠포 해변에서 끝이 나는 코스입니다. 오늘 아침에 스쿠터를 타고 왔는데 안개가 많이 껴있어서 엄청 춥네요. 아유, 감기 걸리고 있어요. 일단 한번 오늘도 걸어보겠습니다. 동빈 큰 다리를 건너기 위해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다리 밑으로 지나가는 물길은 포항에서 운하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쪽 물길을 따라서 포항 운하 크루즈를 운영하기도 하고 저녁에 야경이 그렇게 이쁘답니다. 전 아직 한 번도 타보진 않았는데 한 번쯤 타볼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시간 있으신 분들은 포항에 놀러 오시면 한 번쯤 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여름에 한창 공사하던 길이 완공됐네요. 엄청 넓고 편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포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이쪽에서 울릉도로 가는 배편을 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징그러워. 여기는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저기 멀리 영일교 위에 해상 누각도 보이고요. 환호공원 위에 스페이스워크도 보입니다. 제가 스페이스워크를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오늘 올라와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여자친구랑 가기로 해가지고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정표들은 어딜 가나 있습니다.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을 벗어나서 환호공원 아래에 있는 해안 산책로를 지납니다. 포항 스페이스워크입니다. 어차피 저는 개장 시간에 걸려가지고 못 올라갔었네요. 10시 이후에 이쪽을 지나시는 분들은 가보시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해수욕장은 연암 해수욕장이고요. 연암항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환호항입니다. 이쪽에 연암항에서 코스가 두 갈래로 나뉩니다. 자, 연암항에서 뒷길, 산길 쪽으로 올라가는 남파랑길 코스와 연암항에서 해안길 쪽으로 가는 영일만 북파랑길 코스가 있습니다. 제가 두 코스 다 가봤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북파랑길 해안 산책로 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산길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멧돼지 야생에서 만나보신 적 없죠? 예, 그게 이유입니다. 그리고 북파랑길 저쪽 해안 산책로 쪽에는 해상 스카이워크가 있으니까 저쪽 길로 가시는 게 더 이쁘기도 할 겁니다. 여기 연암 동해 횟집 오른편 골목이 산길로 올라가는 길목입니다. 저는 북파랑길 쪽으로 향합니다. 포항 해상 스카이워크입니다. 영일만 북파랑길. 여기 이 계단을 통해서 해파랑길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쪽 길로 계속 가겠습니다.
해파랑길과 이 바위는 용왕 발바위라고 합니다. 용왕님 발바위. 발가락처럼 생기긴 했네요. 여기 보이는 죽천교를 통해서 저쪽 죽천 해수욕장으로 가봅시다. 여기는 죽천 해수욕장입니다. 저는 계속 이렇게 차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우측 위에도 산책로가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저기 멀리 포항 영일만 신항이 보입니다. 이젠 어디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무지개. 여기는 우목항입니다. 우목. 이쪽 항만 쪽에는 신호등은 있는데 기능을 안 하니까 조심해서 건너세요. 포항 국제 컨테이너 터미널. 신항만 거리가 끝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편의점이 나올 텐데요. 가서 컵라면 한 개 딱 먹고 가겠습니다. 배가 고프면 걷지를 못해요. 여기는 용환 서퍼비치입니다. 서핑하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앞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공사가 끝나기 전이라서 용한 간이 해변이었습니다. 이제 정식 오픈해서 서핑하시는 분도 많이 찾아오시나 봅니다. 용한 해수욕장을 지나면은 한 3km, 3.5km, 4km 가까이 걸으면은 칠포 해수욕장에 도착합니다. 칠포 해수욕장으로 진입하는 길이 한 3가지 정도 됩니다. 그 갈림길 입구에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길이 나뉘게 됩니다. 여기 왼쪽 산업단지 쪽 길로 인도길로 해서 쭉 가는 방법이랑 여기 데크길로 내려가서 산책길로 내려가는 방법, 그리고 백사장, 모래사장을 쭉 밟고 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차피 만나는 길은 똑같습니다. 인도길로 가셔서 좀 높은 위치에서 바다를 구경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인도길로 가시면 되고, 저는 여기 방파제길로 가겠습니다. 정면에 나무데크가 해파랑길이랑 북파랑길이랑 합쳐지는 나무데크입니다. 여기 중간으로 오시면은 파도가 더 이상 안 보이죠? 뭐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나무데크가 해변에서 날아온 모래로 덮여 있어요. 푹푹 빠지네요. 지도를 보시면 저기 앞쪽이 이어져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여기 코스 따라가세요.
본래 코스는 이쪽 길을 통해서 여기 칠포 인도교를 지나는 길입니다. 근데 우회하게 돼 있었죠. 코스 보시면 여기 무너지고 있습니다. 저기서 떨어지면은 무너져 가지고 다리랑 같이 떨어지면은 집에 가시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안전하게 우회해서 갑시다. 몇 발 더 걷는다고 죽진 않습니다. 이렇게 끈으로 막아놨죠. 좀 어설프게 막아놨긴 했는데 블로그 보니까 이거 그냥 지나가신 분들이 많이, 많이 있더라고요. 돌아가세요. 안 돌아가시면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칠포 인도교를 우회해서 칠포 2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우, 날씨 최고다. 칠포 해수욕장. 무너져 있는 칠포 인도교입니다. 저쪽에서 한 분 건너오고 계신데 저거는 강이 큰 게 아니라 정상이 아닌 겁니다. 아마 경상도 쪽에서 중고등학교 나오신 분들은 저기 왼쪽에 있는 구조물이랑 이쪽 칠포 해수욕장이 좀 눈에 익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경상도 쪽에 중고등학생들은 전부 다 그렇진 않겠지만 한 번쯤 해병 체험을 하러 옵니다. 거기가 바로 여기 칠포 해수욕장입니다. 저도 저번에 작년에 와가지고 처음 왔어요. 여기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여기 포항에는 해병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걷다 보시면 해병대를 쉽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해파랑길 17코스 종점 칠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7시 54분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12시 27분입니다. 총 거리 18.3km였고요. 오륙도 스카이워크 입구 해맞이 공원에서 이제 297km네요. 300km 가까이 왔습니다. 부산에서 여기 포항 칠포 해수욕장까지 같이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